요즘 프리랜서로 일하는 분들 사이에서 나는 대출이 안 된다는 말이 정말 흔합니다. 매달 꾸준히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행에서는 소득이 불규칙하다는 이유로 프리랜서를 사실상 무직자로 분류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신용대출은 물론이고 소액대출조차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프리랜서를 막 시작했거나 현금으로 수익을 받는 경우라면 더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을 겪다 보면 자연스럽게 프리랜서는 대출 자체가 불가능한 구조구나 이렇게 단정하게 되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조건이 다른 것뿐이지 프리랜서도 이용할 수 있는 방식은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방법이 어떤 구조인지 가장 현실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프리랜서에게 기존 은행 대출이 어려운지 간단히 짚어볼게요. 은행이나 금융기관은 대출 심사를 할 때 소득 증빙과 상환 능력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봅니다. 그래서 급여 명세서나 근로계약서, 원천징수 영수증, 사대보험 가입 여부처럼 확정된 수입이 있는지가 핵심이죠. 하지만 프리랜서는 수입이 매달 다르고 서류로 소득을 명확하게 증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심사 단계에서 위험군으로 분류되고 대출이 거절되는 경우가 계속 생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프리랜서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최근에는 기존 금융구조와 방식이 다른 대안 방식이 프리랜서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직업이나 소득보다는 본인 확인 여부와 휴대폰 사용 이력 같은 실제 생활 기반 데이터를 기준으로 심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직업 형태나 수입 구조가 복잡해도 본인 명의 휴대폰만 정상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요금 연체 기록이 없다면 심사 승인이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승인되면 5분 안에 최대 200만 원까지 자금을 입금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당장 급한 상황에서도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용조회가 들어가지 않아서 점수 하락이나 기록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프리랜서분들이 이 방식을 많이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만 최근 수요가 빠르게 늘면서 이를 악용하는 비공식 경로나 개인 거래가 늘고 있는데요. 말은 좋게 해놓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미입금 피해 사례가 있어 진행할 때는 반드시 정식 등록 경로인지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신청할 수 있는 정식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안전하게 이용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현실적인 금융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